선서해.
선서!
서.
나는, 나는 자연스러운 아이돌로서 자랑스러운 아이돌처럼 할까?
자연스러운, 자랑스러운 생.
해말게. 나는 자랑스러운 아이돌로서 나는 자랑스러운 아이돌 러블럽.
<laughs>
선서!
선서.
나는 자랑스러운 아이돌로서 마음 한구석에 언제나 자부심을 갖고
오늘 도라이쇼를 시작으로 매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바로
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엠비씨 록인 에이치오티 이란 프로에서 네.
거기에 다 나왔었어요, 에스엠 가수들이. 아, 영, 영상은 저기 안 나오죠?
안 보셔도 되고요.
이거 많이 할 때는.
이 위도 솔직히 좋은 자리지만 이 위라는 거는 우리한테는 그래도 우리는 일 등은 안 못했다라는 그런 게 너무 오랫동안 머릿속에 있다가 삼십 대부터 우리가 이 위를 해서 너무 기뻤죠.
어, 에스엠에서 나가면 되겠어? 안 돼. 라고 좀 많은 사람들이 그랬었죠. 아이돌 분위기보다는 이제 좀 뮤지션의 느낌으로 많이 좀 다시 좀 바꿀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됐던 앨범이죠. 예. 브라이언
엑소의 라이벌이 아니고 이제는 에스엠 루키라고 곧 나오는 에스엠 친구들 걔네들이 라이벌이에요, 저희랑. 농담이고요. <laughs>
뭐 한 두 명 정도?
사인조 보이즈투맨처럼.
음, 너무, 너무, 너무 많으면은 너무 많이 노나가지.
아니, 보이즈투맨 느낌 좋잖아.
두 명.
그 돈이 문제예요. 멤버가 많으면.
그 강아지가 좀 특별한 게 제가 아이돌 때, 아기 때, 정말 어릴 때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같이 제가 쭉 성장해온 걸 같이 성장해온 친구, 지금은 이제 제 나이보다 더 많이 들어보면서.
솔직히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카가 아니에요.
<laughs>
네, 환희가 그동안 아들을 숨기고 조카라고 하는데, 예, 와이프는 접니다.
근데 그 사람들이 가르쳐준 거예요. 그게 이쁘게 나온다고. 좀 신기하잖아요. 약간 이렇게 돼서 입술만 살짝 빨갛게 되고 그런 거 보면은
제가 중학교, 고등학교 때 알바로 제가 잔디 깎고 뭐 나무 자르고 뭐 이런 거 알바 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도 되게 아름답고 되게 뭐라 그러지, 마음을 되게 편리해주는 그런 느낌이 편하게 해주고.
편하게.
근데 영상은 클릭을 무조건 해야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나도 이제는 팔로워들 좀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방법 아닐까? 브라이언 아담스, 브라이언 맥나이, 브라이언 싱어.
그럼 쭉 해서 밑에 있겠네, 여기. 브라이언 쭉. <laughs> 어, 맨 밑에 있겠네.
아니야. 아니야, 그냥 그런 것도 있어요.
<laughs>
이제 영어로 그렇게 치면 그렇게 되고, 한글, 한글로 브라이언 치면 내가 먼저 나와.
아, 한글로 브라이언 치면 한, 이게.
그분들 앞에서는 중요한 걸 느낀 거는 너무 한 사람한테만 잘해주고 그러면 안 돼요. 특히 남자면 똑같이 도와줘야 돼요. 다. 휴식. 제가 이제는 십육 년 동안 우리가 같이 해온 경험상으로는 너무 일만 하면은 힘들고 또 너무 또 길게 쉬면 또 힘드니까.
좀만 더 노력해서 해야 돼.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정말. 그런다고 눈물도 안 흐르고 그냥 안 되면, 안 될 땐 딱 놓고 쉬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글랜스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아, 돌아온 아이돌쇼에, 아, 돌아온 저희를 아이돌로 껴주셔서 정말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네, 조만간 곧 여러분들한테 신곡으로 따뜻한 그런 앨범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더위 지나면 또 가을이 오죠. 네, 저희 음악은 또 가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음악들이죠.
아이, 그렇죠.
네, 그래서 가을 때 우리 음악을 어, 많이 틀어주시고 스트리밍도 많이 해주시고 <laughs> 플라이 투 스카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 저희 곧 어, 방송 통해 만나 뵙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